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대성학원을 졸업하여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국어, 수학, 물리학 이, 생명과학 이에서 각각 일 등급을 받은 남도우입니다. 수능시험 전날에는 예비소집을 가서 어, 제 학교를 확인하고 집과 가까운 학교가 당첨이 돼서 좋은 기분으로 집에 돌아와서 휴식을 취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능 당일에는 제가 교실에 일 등으로 입실하기 위해서 평소와 똑같이 강남대성학원에 등원하는 시간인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기상을 해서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한 이후에는 시험 스케줄에 맞게 차분하게 시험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수능이 사실 쉽지는 않게 출제가 돼서 시험 중간에 다 풀 수 있으려나 하는 생각이 중간중간에 계속 들었었는데 시간 내에 못 건드리는 문제 없이 깔끔하게 다 해결을 해서 틀릴 것만 틀린 것 같아서 어, 후련한 것 같습니다. 작년 수능이 쉽게 출제된 데 비해서 제가 취약 과목인 국어나 물리학에서 원하는 점수를 받지 못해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강남대성학원의 선택 수업 제도가 마음에 들어서 강남대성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필수 수업을 정해서 그 수업을 수강하면 되고 또 시간표도 자유롭게 짤 수 있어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생활담임 선생님과 학습 컨설턴트 선생님 두 분께서 제 생활, 학습, 그리고 공부 성적 관리 같은 것들을 잘 해주셔서 제가 학습 외적인 것에 신경 쓰지 않고도 공부만에 몰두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서 그게 대성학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강남대성학원은 선택 수업제로 이루어져 있어서 제가 시간표도 자유롭게 짜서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또 남는 시간에는 퀀텀 라이브러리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았습니다. 공부 시간을 자유롭게 정하고 필요한 수업을 듣다 보니 공부와 자습의 연계 효과가 발동해서 시간표가 정해져 있는 수업보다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주말에 응시하는 십육 주 파이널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수능 시간표와 같은 시간에 맞춰서 전과목 시험을 응시를 하였는데요. 교실에서 다 같이 학생들이 모여서 응시하는 시험이 기회가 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십육 주 파이널을 수능과 최대한 비슷한 환경에서 실전 감각을 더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퀀텀 라이브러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. 퀀텀 라이브러리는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도 마련되어 있고 어, 씨엠 선생님들이 관리도 철저하게 잘 해주시고 각 책상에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저만의 공간에서 공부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매우 많이 배치되어 있어서 환기도 철저하게 잘 되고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강대 모의고사 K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대부분 제 졸업생 동기들이 비슷한 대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점수가 안정적으로 잘 나오지 않아서 오히려 실전 연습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수능도 쉽지 않게 출제가 되었는데 강대 모의고사 K에서 낮은 점수를 많이 받은 경험이 있어서 그것이 실제 시험에 현장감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강대 모의고사 K가 제가 풀고 채점할 당시에는 너무 어렵고 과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. 실제로 점수도 제가 생각하는 제 실력에 비해서 안정적이지 않게 나오고 많이 낮게 나오고 이런 경험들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을 다 치룬 지금 제 입장에 와서는 그때 그 안 좋은 기억들이 실제 시험을 이기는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십육 주 파이널에서 강대 모의고사 K 짝수 회차를 응시를 하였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어려운 시험을 교실에서 현장 응시를 하면서 현장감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수능 파이널에 가서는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그 과목 공부를 진행을 하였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일 교시 국어 시험 시간에는 국어 공부를 하고 오답이나 피드백까지 같이 진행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. 디 백을 조금 특이한 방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디 백이 남았을 때 마이너스 백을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D 플러스로 계산을 하였는데요. 그런 식으로 숫자가 일에서 백까지 올라가는 것을 제 플래너에서 보면서 공부가 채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날짜를 계산하면서 매일매일 시간표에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니 백 일째가 되었을 때 수능 공부를 완수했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사실 저도 이번 수능에서 완벽하지 않은 과목마다 약간의 실수가 있는 점수를 받았는데요. 제가 만약에 시험 중간에 그 실수를 신경을 썼다면 그 점수조차 받지 못했을 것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당장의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오지 않더라도 약간의 실수를 신경 쓰지 않고 수능까지 열심히 공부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눈에 보이는 공부량보다도 운동이랑 루틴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막판에 슬럼프를 겪어봐서 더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제가 만약에 다시 수험생활로 돌아간다면 루틴을 더 철저히 작성해서 지키는 식으로 공부를 할 것 같고 일주일에 시간을 정해서 운동도 꾸준히 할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제 삶에 루틴이 생겼다는 것입니다. 대성학원에 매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카드 tagging을 하기 위해서 매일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기상을 해서 학원으로 오고 열 시에 학원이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 사이에 제 루틴이 생겨서 하루를 규칙적으로 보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저도 재수를 결심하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수능이라는 시험이 결과가 점수로 나오는 시험이다 보니 일 년간의 공부 과정이 온전히 드러나지 않을 것을 걱정해서 고민을 많이 한 것인데요. 일 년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그 과정에서 결과에 대한 부담을 최대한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